가능한 한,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적으로는 아직 안 돼요. 그렇게까지는 아직 안 되고 차근차근 하나님께 하나님 한 번이라도 생각날 때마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좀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언제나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 모든 일에 해주신 모든 일에 지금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저희 가족이 화목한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그런 기도를 자꾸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교회를 등록하게 된 건 이제 저보다는 제 아들 태성이랑 준성이가 좀 하나님 품 안에서 자랐으면 하는 그 바람에 저는 조금 귀찮지만 이렇게 등록하게 됐는데, 요즘에 들어서는 내 신앙을 먼저 더 바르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열심히 해야지 내 아들들도 잘 따라오겠구나라는 그런 믿음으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가는 단계이고요. 그리고 저는 찬양을 잘 못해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서서 찬양을 할 수 있게 된 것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말들을 너무 잘하죠. 저희가 이거 지난주 회의할 때는 항의가 많았어요. 이 앞에 서서 무슨 얘기를 하냐고. 여기 오기 전까지도 저희 뭐를 회의하고 왔냐면 30초씩만 하자. 근데 <laughs> 지금 여기 세 분이 했는데 30초 이상 다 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용천재단에 등록을 하고 다니게 되면서 제가 하나님께 한 가지 기도했던 건 저희 가족이 하나님 영광 돌리는 가족이 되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를 3년째 했어요. 제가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모태신앙이고 목사님 자녀로 살아면서 제가 살아가는 그 모습이 남들에게 아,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매어 달리면서 저희 아이들과 저희 가정이 성장해져 가는데 정말 저희 가정을 보시는 모든 이들이 세상의 물질과 관계없이 너무나 행복해 보이고 너무나 좋아 보인다고 그 수많은 칭찬을 하나님이 듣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하나님께 감사해서 무엇을 제가 아버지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제가 제 온 몸과 정성밖에 없기에 오늘 이 시간도 아버지 앞에 아무것도 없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드림과 동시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간증을 해야 한다고 하길래 이제 저희 사랑 <laughs> 사랑버스를 이제 좀 뒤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저도 이제 아빠가 좀 일찍 돌아가셔서 <laughs> 네, 엄마가 그동안 저희를 믿음으로 잘 양육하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가 진주 할머니부터 저희가 교회를 다니고 이제 믿기 시작해서 저희가 지금 4대째고 저희 아이들이 5대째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이 열심히 저희 가정에 이제 부부가 열심히 믿어서 저희 아이들에게 새로운 이제 신앙으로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기를 하나님께 항상 기도드리고, 저희는 이제 너무 평범하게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더욱더 새로운 비전과 앞으로 이 세상과 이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좀 열심히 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게 비전을 심어주면서 기도하는 게 지금 저의 기도 제목이고, 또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더욱더 감사함으로 열심히 하도록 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저희가 산속에 살았어요. 저 어렸을 때는. 그래서 엄마가 20원 주면서 10원은 헌금하고 10원은 사 먹으라고 하고 교회 보낸 생각이 <laughs> 아직도 나는데요. 이게 그때는 몰랐는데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이 많고 할 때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좀 많이 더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것처럼 아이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애쓰는 엄마로서의 역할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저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감사드릴 분이 여러 분 계세요. 그런데 첫째는 시부모님께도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두 번째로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뒤에 앉아 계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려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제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그 성격이 다 다른 아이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 아이들한테 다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저의 성격으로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죠. 어떻게 이 아이들을 다 맞추고 품을 수 있을까 그랬는데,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목사님하고 교회 생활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뜻일까를, 의미를 계속 깊이 생각해 봤는데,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여러 성격을 가지고 여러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다 모였잖아요. 근데 목사님은 한 번도 누구한테 화내는 모습도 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목사님 마음에 안 든다고 이렇게 나가라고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어서 그거를 제 가슴속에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봤어요. 아, 나도 목사님처럼 목사님처럼 아이들 하나하나 웃으면서 대하고, 그 다음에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나가라고 하지 말고, 그 다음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도 그냥 품자. 그랬더니 아이들이 많이 모이더라고요. 지금 한 30명 정도 되는데요. 네, 이거 또 정말 승우모님도 감사하지만 목사님께 참 감사드려요. 지금도 계속 목사님을 탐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laughs> 아니 우리 교회가 잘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을 더 닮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용천교회 같은 학원도 운영하고 싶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잘하실 줄 알았으면 제일 먼저 하고 그랬어요. 저는 감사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꼬맹이 시절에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셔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이끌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 어린 시절에 교회를 다니면서 엄마 아빠랑 교회 오는 애들이 그렇게 많이 부러워가지고 내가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면 꼭 우리 애기는 내 손을 잡고 함께 꼭 교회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